순열 NPR, N개 중 R개 뽑아 나열하는 가지수. 자, N개 중 R개 뽑아 나열한다. 자, 우리가 이런 거 한번 생각해보지. 5P3. 5개 중에 3개를 뽑아 나열한다 그러면 5개가 있어. 근데 그 중에 3개를 나열할 거거든. 그럼 맨 앞에 5가지 올 수 있고, 그 다음에는 4가지 올 수 있고, 그 다음에는 3가지 올 수 있겠지. 5개가 있는데 그 중에 3개 뽑아 나열. 10개가 있는데 그 중에 4개 뽑아 나열한다 그러면 4개를 뽑아 나열할 거니까 맨 처음에는 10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는 9가지, 8가지, 7가지 있겠지. 뭐 어려운 얘기 아니지? 8개 중에 2개 뽑아 나열한다 그러면 맨 앞에 8가지, 그 다음은 7가지. 그래서 어떻게 계산해 가는가를 보니까 NPR은 계산한 방식이 요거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요 개수만큼 내려가는 거지. 그래서 10P4 그러면 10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4개. 8P 그러면 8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2개. 그래서 9P3 그러면 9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3개. 이렇게. 그래서 NPR은 어떻게 계산하느냐를 보니까 N부터 시작해서 몇 개? R개 내려가면 되겠다. R-1까지 하면 R개가 되겠지. 그치? 0부터 시작했으니까 n 빼기 0, n 빼기 1, n 빼기 2, n 빼기 R-1. 그래서 이렇게 R개 내려가면 되겠다. R개.
자, 이거를 우리가 factorial 개념으로 좀 다시 바꿔 쓰려고 하는데, factorial. 그래서 factorial을 좀 정의할 거예요. N factorial. 이렇게 factorial을 정의하자. N factorial. N factorial이라는 건 경우의 수 개념으로 보면 그냥 n개를 나열하는 거지. N개를 나열하는 게 n factorial. 뭐 4명이 줄을 선다. 4 factorial. 5명이 줄을 선다. 5 factorial. N개 나열하는 게 n factorial인데 이 factorial을 사용해서 이 permutation을 한번 써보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5p3이라는 게 원래 이건데 이거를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 5 factorial을 2 factorial 나눴다고 생각할 수 있지. 10p4도 마찬가지야. 1987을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
10 factorial.
10 factorial을 6 factorial로 나눈 거죠. 그럼 이 6이라는 수가 뭐냐? 바로 10 빼기 4. 12p5. 12p5는 뭘까?
12 factorial.
12 factorial을 12 빼기 5.
10 factorial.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일반화해서 써주면 NPR이 뭐다? N factorial을 n-r factorial로 나눈 거다. 이렇게 permutation을 factorial로 표현할 수 있겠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당연한 걸 좀 정의를 할 건데 1 factorial은 1로 정의하고 0 factorial도 1로 우리가 약속을 합시다.
이거는 이러기로 약속을 하는 거예요. 약속. 자, 우리가 이 permutation을 정의한 다음에 몇 가지만 하면 되는데, 이웃한다. 대표적으로 계산할 때 우리가 이웃한다와 이웃하지 않는다는 꼭 알아야 되는데, 이웃하면 묶으면 돼. 묶는다. 그리고 묶인 애들이 자리 바꾸는 거를 계산하기. 꿈틀이. 남자 5명, 여자 3명 나열하는데, 여자는 모두 이웃한대. 그럼 어떡하느냐? 여자를 한 명으로 만들어 묶어서. 그럼 사람이 몇 명 됐어?
6명이요.
6명, 6팩. 그리고 나서 묶인 여자 셋이 꿈틀꿈틀 자리를 바꿔.
3팩이요.
3팩. 이웃하면 묶어서 한 명으로 만들고, 그래서 한 명처럼 움직여. 그리고 그 안에서 움직이는 거를 또 곱해준다. 묶는다 곱하기 꿈틀이가 그 얘기야. 두 번째 얘기는 이웃하지 않는다. 이웃하지 않으면 딴 애들부터 세우고 그 사이에 나열, 사이에 세운다.
자, 아까랑 비슷한 상황에서 남자 5명이 있고 여자 3명이 있는데 여자는 이웃하지 않는데 그럼 어떻게 한다? 남자를 먼저 나열해. 남자를 나열하면 5팩. 남자를 나열해. 그럼 남자를 나열하면 이렇게 남자가 있죠. 그리고 나서 여자들을 그 사이에 나열하면 되는데 여자들이 있을 곳이 여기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 가능하지? 그래서 여섯 군데 중에 세 군데를 뽑아서 나열. 여섯 군데 중에 세 군데를 차지한 다음에 나열. 이게 그런 얘기야. 순열이라는 개념은 그냥 계산 기호야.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 그 NPR이라는 것은 N개 중에 R개 뽑아 나열한다는 기호지 그 자체로 뭐 개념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야. 그냥 기호에 불과해. N개 중에 R개 뽑아 나열한다는 기호에 불과해서 실제로 우리가 그냥 세는 거거든. 경우의 수. 거기서 기호를 좀 사용하는 것 뿐이야. Factorial 기호를 좀 쓰는 것 뿐이라서 여기에 특별히 어떤 개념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조합 얘기를 해봅시다. 조합.
첫 번째, N combination R. 자, 이 기호가 의미하는 것은 N개 중 R개 뽑는 가지수야. 뽑는 가지수. 그냥 뽑기만 하는 거지. 나열은 안 하고.
순서도 상관.
순서 상관없고 그냥 뽑기만 하는 거야. 선택만 하는 선택. N개 중에 R개 뽑는 가지수. 자, 그러면 봐봐. 만약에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걸 복습해보자. 6개 중에 2개 뽑아놔요. 그럼 계산 어떻게 했지? 이렇게 썼지? 자, 그런데 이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봐. 6개 중에 2개를 뽑아서 나열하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쓸 수 있어. 6개 중에 2개를 뽑아서 연속적으로 그 2개를 나열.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러니까 6C라는 건 어떻게 계산할 수 있냐? 6 곱하기 5를 2로 나누면 되는 거죠. 자, 또 하나를 생각해보자. 7P3 그러면 이게 7, 6, 5인데 이게 무슨 뜻이야? 7개 중에 3개 뽑아 나열이지. 그럼 이걸 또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 7개 중에 3개를 뽑은 다음에 그 3개를 나열. 그러니까 7C3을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
7 factorial 3에 3 factorial.
7, 6, 5 한 다음에 3팩으로 나누면 되지. 자, 그래서 이거를 일반화해서 얘기하면 N combination R이라는 것은 NPR을 R팩으로 나누면 되겠다.
그러니까 combination을 계산하고 싶으면 먼저 permutation을 계산한 다음 R팩으로 나눠준다. 그게 combination 계산이야. 자, 몇 개만 연습을 해보자. 6C3, 8C3, 8C4, 10C3, 9C 뭐 이런 걸 해봅시다. 자, 6C3 하면 어떻게 계산하라고?
6 factorial 4분의 3 factorial 6P 3
6, 5, 4 한 다음에 일단 6P3을 계산해. 6P3, 654. 이거를 3팩, 3팩이 6이니까 8C3도 마찬가지. 8, 7, 6. 8P3을 계산하고 3팩. 8C4, 8P4, 4팩. 4팩이 뭐냐?
24니까 70.
그러면 428, 326. 자, 13도 마찬가지. 10P3, 3팩, 9C, 2팩. 뭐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지. 자, 이거를 또 factorial로 한번 나타내 볼까? NPR이 뭐였게? 이거잖아. 이걸 또 R팩으로 나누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얘기는 combination이 뭐냐 얘기했어. n개 중 r개를 뽑는 가지수. 두 번째, 기본 성질 및 가장 대표적인 성질은 n개 중에 r개를 뽑는 것과 n개 중에 n-r개를 뽑는 게 같다. 당연하죠. 10개 중에 7개를 뽑으면 3개가 남아. 그러니까 10개 중에 3개 뽑는 가지수랑 똑같다. 20개 중에 17개를 뽑고 싶으면 20개 중에 3개만 뽑으면 돼. 그러면 17개가 남으니까. 그래서 n개 중에 r개를 뽑는 것과 n개 중에 n-r개를 뽑는 건 같다. 자, 그 다음에 하나도 안 뽑는 건 한 가지로 약속을 하고 다 뽑는 것도 한 가지라고 약속을 하자. 이것도 약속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도형 문제 기본, 선분, 삼각형, 평행사변형. 자, 선분은 점을 두 개 뽑으면 선분이 되고, 삼각형은 세 개 뽑으면 삼각형이 되고, 평행사변형은 두 개씩 뽑으면 평행사변형이 된다. 가로줄에서 두 개 뽑고 세로줄에서 두 개 뽑고. 지금 얘 같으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 combination의 중요 또 성질 중에 하나가 뽑으면 나뉜다는 거야. 그래서 팀 구성하기, 뭐 토너먼트 팀 짜기 뭐 이런 문제인데 이걸 분할이라고도 부르죠. 뽑으면 나뉜다. 자, 그러니까 5명을 3명, 2명 나누기. 그러면 그냥 5명 중에 2명을 뽑으면 저절로 나뉩니다. 8명을 1명, 3명, 4명 나누기. 그러면 8명 중에 1명을 뽑고 남은 7명 중에 3명을 뽑으면 되겠다. 뽑으면 나뉜다. 여기서 이제 신경 쓸 건 인원이 같을 때만 신경 쓰면 되는데, 인원이 같으면 나눠줘야 되는 것만 신경 쓰면 돼. 자, 4명을 이렇게 같은 인원으로 나누게 되면 이때는 이걸로 끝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같은 인원으로 나눈 문제가 뭐냐? A, B를 뽑잖아? 그러면 C, D가 남는데 반대로 C, D를 뽑아도 A, B가 남아. 그러니까 같은 경우가 되는 거야.
그 A, B, C, D 4개 중에 2개를 뽑는다고 생각하면 A, B 뽑았어. 그랬더니 이쪽에 CD가 남는 거잖아. 근데 또 CD를 뽑았어. 그럼 이쪽에 AB가 남지. 그래서 그게 같은 경우야. 그러니까 이걸로 나눠줘야 됩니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 8명을 4명, 4명 나누기. 이렇게도 8명 중에 4명을 뽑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인원이 같기 때문에 나눠줘야 됩니다. 84가 70이 나오는데 35. 근데 가끔씩 이제 흔한 경우는 아닌데 세 군데가 같을 수 있어. 이렇게 6명을 2명, 2명, 2명 나누기. 이렇게 세 군데로 같으면 6명 중에 2명 뽑고 4명 중에 2명 뽑은 다음에 장소가 세 군데 같으면 3팩으로 나눕니다. 두 군데 같으면 2팩으로 나누는데 이렇게 세 군데가 같아지면 3팩으로 나눈다. 보통 이제 우리가 이런 사람을 나눠야 될 때는 뭐 이런 경우야. 자, 이렇게 7명으로 대진표를 짜는 방법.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7명으로 대진표를 짠다 그러면 일단 여기 부전승으로 올라갈 사람 한 명을 뽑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2명을 뽑아. 나머지 6명이 2명 뽑고 그럼 몇 명 남았냐? 4명 남았지? 그 4명을 2명, 2명으로만 나누면 되잖아. 4명을 2명, 2명 나누면 되니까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이 대진표에서는 누구와 상대하느냐만 중요하지, 뭐 여기서 요들의 순서는 상관이 없고 누가 서로 같이 상대하느냐만 중요한 거니까 4명을 둘둘로만 나누면 되겠다.
그래서 맨 앞에 있는 게 요 7C1이 요거 뽑은 거야, 요거. 요 사람 요거. 그 다음에 남은 6명 중에 2명 뽑은 게 얘네. 얘네 뽑은 거죠, 얘네. 그리고 이제 4명을 둘둘 나눈 게 요거 4명. 요렇게. 요럴 때 이제 인원을 나누는 게 필요하지. 대진표 짤 때. 자, 여기까지 그 순열조합.